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연꽃이라는 꽃을 아시죠? 자, 재밌게도 한자에 이렇게 연꽃을 표현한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 시간에 공부할 연꽃연이라는 글자인데요. 자, 그럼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연꽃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꽃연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연꽃연이라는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위아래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의 윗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윗부분 바로 풀을 가리키는 풀초라는 글자입니다. 풀초. 자, 이 풀초라는 글자는 본래 이 모양이 아니죠. 그럼 본래 모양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풀을 나타내는 풀초라는 글자인데 이 글자가 다른 글자와 결합을 하면서 새로운 글자의 윗부분에 위치하게 되면 그 모양이 오늘 배우는 글자의 윗부분처럼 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윗부분은 풀을 나타내는 풀초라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연결하다의 뜻을 가지고 있는 연결하다 연이라는 글자입니다. 연결하다 연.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제가 연결하다 연이라고 했으니까 그 음이 연 아니겠습니까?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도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연꽃 연이니까 그 음은 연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연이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아랫부분에 있는 연결하다 연이라는 글자에서부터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글자인 연꽃 연이라는 글자는 풀을 가리키는 풀초라는 글자와 연결하다의 뜻을 가지고 있는 연결하다 연이라는 글자, 이 두 개의 글자가 결합을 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즉, 풀과 연결하다가 결합해서 연꽃의 뜻의 글자가 됐어요. 연꽃이라는 뜻의 글자. 좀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설명을 드리기 텐데, 자, 오늘 배우는 글자인 연꽃 연이라는 글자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글자의 아랫부분에 있는 연결하다 연이라는 글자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설명을 드리면 이 연결하다 연이라는 글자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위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오늘 배우는 글자를 공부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 연결하다 연이라는 글자는 이 연결하다의 뜻뿐만 아니라 어떤 뜻이냐, 계속되다, 이어지다의 뜻이 있어요. 본래 이 글자는 수레가 가는 것을 표현하는 글자인데 이 수레가 가려면 뭐가 움직이겠습니까? 그렇죠. 수레에 달린 바퀴가 굴러야겠죠. 그 바퀴가 굴러갈 때, 회전을 할 때 한 번에 한 번의 회전으로 딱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회전이 계속 연속되어지고 이어진다라고 해서 이어지다, 계속되다, 그리고 연결하다의 뜻의 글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에서는 연결하다의 뜻으로도 해석이 되고, 그리고 계속되다, 이어지다의 뜻으로도 해석이 되는 그런 글자입니다.
자, 그래서 설명드리면 이 글자의 윗부분은 어떤 글자냐? 바로 풀을 나타내는 글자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풀 중에서 무언가 연결되어 있는 풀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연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연꽃. 연꽃은 연꽃의 잎사귀가 물 위에 둥둥 떠 있죠. 그 둥둥 떠 있는 그 연꽃잎을 보면 연꽃잎이 다른 연꽃과 이렇게 연결돼 중첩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겹쳐져 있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그렇게 연꽃잎이 하나만 딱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군락을 형성하면서 이렇게 연꽃잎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처럼 연결되어 있다라고 해서 이 풀 중에서 연결되어 있는 풀, 그게 바로 연꽃이라는 소리입니다. 굉장히 재밌죠? 그리고 또 다른 해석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이 연뿌리가 연꽃에 있는 이 연뿌리가 그 연꽃잎 밑에서 쭉 계속해서 수중으로도 이렇게 쭉 이어진다라고 해서 이어져 있는 연뿌리가 이어져서 길게 뻗어나가는 것을 나타내서 연 또는 연밥, 연꽃이라는 뜻의 글자가 됐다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연꽃을 보실 때마다 그 연꽃잎이, 물에 떠있는 연꽃잎이 계속해서 이렇게 겹쳐져 있는, 연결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시거나 아니면 연꽃의 이 연꽃잎 아래로 있는 그 뿌리가 연꽃 밑으로 해서 쭉 계속 이어져 있는 그러한 연꽃의 모습을 보실 때마다 오늘 배우는 연꽃연이라는 글자를 연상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떻게 사용되냐? 바로 연근이라고 할 때 연자 또는 목련이라고 할 때 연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연꽃연이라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러한 한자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연꽃의 모양을 보실 때마다 오늘 배우는 연꽃연이라는 글자를 연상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연꽃연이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